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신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은 수입 차량 중에 정말 가성비 제대로 나오는 모, 모델인데요. 연비를 이십 킬로미터 이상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부담 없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대로 어, 입문이 가능한 그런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폭스바겐의 폴로 모델 준비를 했고요. 오늘 등급 R라인에다가요, 입고 전에 수리까지 완벽히 해놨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폴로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 제대로 나오는 그런 모델인데요. 어, 폴로, 골프 이런 모델들이 사실 어, 생각보다 차가 좀 작으면서 연비까지도 좀 잘 나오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시는 부분인데요. 오늘 준비한 이 폴로는 좀 다릅니다. 일단 어, 외관에 R라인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가죽 시트 작업 싹 다 해놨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이 폭스바겐 모델들이 요 정도 연식 키로수가 되면 다 플라이휠이 다 나가거든요. 근데 그거 이백오십 주고 수리까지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근데 오백만 원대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삼 년 칠월에 등록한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연식이랑 키로수가 너무 좋고요. 어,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이력에는 판금만 두 곳, 도어 쪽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또 더 뉴 폴로고요. 오 세대 일 점 육 티디아이 R라인, 또 어, 등급 자체에서 R라인을 다들 좋아하시는 모델인데 금액을 오백만 원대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게 좀 가성비입니다. 이 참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또 좀 차가 좀 작으면서 스타일리시한 모델 어, 더 뉴 폴로로 준비를 했고요. 무엇보다도 작지만 강하고요. 강하지만 연비까지도 좋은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 어, 나는 대부분 좀 큰 세단 이런 부분도 좀 싫어하시는 분들 꽤 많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 여성분들 다 보셨을 때는요, 부담 없이 이 즐기시기에는 너무 좋은 그런 모델인데 차 정말 잘 나가고요. 연비까지도 좋습니다. 게다가 오늘 또 일반 폴로로 준비를 하지 않았고요. 오늘 더 뉴 폴로에다가 연식 키로수 여러분들 너무 좋죠. 말씀드렸죠. 이백오십만 원 주고 플라이휠 그 외에 어, 각종 수리할 부분들을 싹 수리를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입하셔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준비한 금액 같은 경우에는요, 오백구십, 전국 최저 금액 오백구십만 원에 자, 더 뉴 폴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냥 폭스바겐에서는 이제 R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좀 고성능 버전이라고 외관 룩을 좀 멋있게 좀, 어, 나온 그런 모델들이에요. 그래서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엠지 라인, 비엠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스포츠 패키지 혹은 뭐 이제 이렇게 나오죠. 근데 폭스바겐에서 이제 R라인이 약간 좀 스포티하게 차량을 좀, 어, 외관 룩을 멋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작지만 정말 좀 강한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헤드라이트 부분, 안개등 다 깔끔합니다. 그래서 앞쪽에 이렇게 전면부 모습 너무 깔끔하고요. 측면으로 이제 오셔도요, 앞쪽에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앞쪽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고, 또 폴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 뭐 옵션이 막 많이 들어가거나 그런 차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 가죽 시트 작업, 내비게이션 작업, 뭐 블랙박스 그 밖에 등등 작업까지 또 싹 해놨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폴로에서는 보실 수 없는 이런 옵션까지도 좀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도 이렇게 시트 작업 깔끔하게 해 놓으셨기 때문에요. 시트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뒤쪽 타이어도 너무 좋은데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상 현재, 어, 남아 있고요. 폴로는 디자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전면부, 후면부 디자인을 놓고 좀 깜찍한 좀 디자인인데 얘가 또 무시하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어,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요. 차 진짜 잘 나가고 토크발이 굉장히 좀 좋아가지고 뭐 운전하기도 편하고 주차하기도 편하고 연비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즐겨보기에는 너무 괜찮은 차량이라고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요. 아래쪽에는 트렁크 공간, 수납 공간까지도 예, 여유 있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얘가 수리를 하지 않았다라면 준비하지 않았을 거고요. 이렇게 시트 작업, 내비게이션까지도 작업을 해놓지 않았더라면 여러분들 큰 경쟁력 없을 겁니다. 중요한 건 R라인에다가 오늘 금액이 얼마예요? 오백구십. 요런 또 폴로는 썸타다에서만 또 준비했다고 설명을 드리고요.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주행거리 너무 좋아요. 십이만 킬로미터대고요. 어, 내비게이션도 좀 괜찮은 걸로 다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그래서 어, 에어컨 잘 나오고 엔진 소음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예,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또 쪽에는 전동 접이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핸들 보여주시면 핸들 깔끔하고요. 왼쪽에는 이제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오토 라이트를 지원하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아, 그리고 주유도 반 이상, 아, 이렇게, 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시트 상태, 운전석, 조수석 다 깔끔하고요. 자, 이렇게 위쪽으로 보여주시면 차량의 블랙박스 기능, 그리고 예, 에어컨 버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예, 아주 큼지막하게 올라가져 있어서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크고요. 어, 뭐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뭐 디엠비 뭐, 어, 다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터치식으로 다 세팅하시면 되고, 에어컨 부분 아주 시원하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사이드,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옵션이 뭐 다양하게 많이 들어간 모델들은 아니지만 아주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의 폴로 모델, 장점이 굉장히 많죠. 뭐, 어, 주차도 편하고 차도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연비까지도 좋기 때문에요. 이런 사이즈의 차량 기다리셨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모델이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폴로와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폭스바겐의 폴로와 함께 했고요. 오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전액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그 밖에 매물은 저희 대표 홈페이지 대표 번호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